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는 신약 백구십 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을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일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아멘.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사람은 갈릴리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던 어부였어요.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로마 군병들에게 붙잡혀 가셨을 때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하기도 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사람을 찾아오셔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실 때, 네, 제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예수님도 알고 계시죠? 하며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제자들, 제자들과 함께 열심히 기도하다가 성령을 선물로 받았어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유년부 어린이들이 잘 대답해 줘야 돼요. 누굴까요? 네, 그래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예요. 성령을 선물로 받아 성령이 충만한 베드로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함께 알아볼 거예요. 제가 말씀, 말씀 속으로 하면 여러분이 큐! 이렇게 한번 해줄 거예요. 우리 잘할 수 있죠? 네, 그럼 이제 준비하고 말씀 속으로 큐!
어? 이상하다. 왜 안 보이지?
뭐? 뭐가 안 보인다는 거야?
응? 여기서 매일 구걸하던 사람.
아, 너 그 이야기 못 들었구나.
무슨 이야기?
그 사람 이제 여기 안 와.
어? 왜?
얼마 전 여기 성전 미문에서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거든.
놀라운 일?
그래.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려줄까 말까?
아, 알려줘.
아, 정말? 알겠어. 그럼 모두 내 이야기를 들어봐.
이봐요! 비켜주세요! 어, 좀 비켜달라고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아이고, 죽겠네. 비켜줘서 고마워요.
휴, 자네, 여기 잘 앉아 있게나?
이따 우리가 데리러 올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나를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이라고 불러요. 나는 성전 미문 앞에서 하루 종일 이렇게 말하죠. 한 푼만 주세요. 도와주세요. 한 푼만 주세요.
에그머니나, 뭐야? 왜 여기 있는 거야?
여기요. 에이, 불쌍한 사람.
에휴, 오늘은 돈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는데. 저기 누가 또 오네? 한 푼만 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던 베드로?
이? 요한도 있네요.
어? 아, 성전에 기도하러 오셨나 봐요.
어이시공. 저, 저, 저거 봐라잉. 근데 성전으로 안 들어가요?
저 구걸하는 사람에게로? 왜 저기로 가는 거지?
이, 베드로가 도와주시려나 봐요.
베드로, 베드로, 저 사람을 우리가 도와줍시다.
우리에게 있는 그 이름으로 말입니까?
그렇지. 그렇고 말고.
우리를 보시오.
뭐라고? 우와, 분명히 무엇을 주려는 게 틀림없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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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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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에 힘이 생긴다! 와! 발목에도 힘이 생겼어!
이것 봐요. 제가 걸어요. 뛸 수도 있다고요.
와, 걷는다 걸어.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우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적이 일어났어요. 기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저 사람을 고쳤어.
와, 진짜 걷는 거 맞아요?
세상에, 저 사람이 걸어서 성전으로 가다니. 대박.
이것은 내 힘으로 한 것이 절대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된 것이요. 예수님은 구원의 주님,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놀라운 능력이 있나 봐.
그리고 저도 구원의 주님 예수님을 믿어야겠슈.
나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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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믿겠어요.
오직 예수님 외에 다른 어떤 사람에게도 구원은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이름은 오직 예수 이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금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정말 놀라워요. 그 이름을 믿으면 모든 죄를 구원받고 용서받아요.
그 이름을 선포하면 아주 놀라운 일이 시작된답니다. 내 눈으로 똑똑히 봤거든요.
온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가득하도록 Let's go!
유년부 교사들이 준비한 그림자극과 연극을 잘 봤나요? 네, 듣고 본 내용을 잘 기억하면서 함께 퀴즈를 풀어보려고 해요. 문제를 잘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로 답해 볼 거예요. 성도님들도 함께 어린이들의 마음이 되어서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년부 어린이들은 정말 잘할 수 있죠? 네, 일 번. 베드로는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에게 동전을 주며 그를 도와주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팔을 위로 번쩍 올려서 O, X 표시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X. 베드로는 어떻게 했나요? 이 번 문제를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번. 베드로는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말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로 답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팔을 위로 번쩍 올려서 같이 해주세요. 네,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정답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오, 베드로는 나에게 은과 금은 없다. 그렇지만 나에게 있는 것이 있다. 그것을 너에게 준다 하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나요? 베드로가 오른손을 잡아서 일으켰더니 그 사람의 다리와 발목이 힘을 얻어서 벌떡 일어났어요. 그는 걷기도 하고 껑충껑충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럼 여기서 잠깐, 내가 이 그림자극과 연극을 봤는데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누구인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퀴즈는 아니지만 일 번 베드로, 나는 베드로가 주인공인 것 같다. 이 번 나는 나면서 못 걷는 사람 같다. 삼 번 어린이, 사 번 사람들. 내 베드로가 주인공이다 생각한 사람 일 번, 이렇게 한번 손가락으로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아, 일, 일, 베드로와 나면서 못 걷는 사람을 표시를 많이 했네요. 그럼 이제 우리가 생각한 답을 생각하면서 마지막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은 누구일지 이번엔 답해볼게요. 이번에도 손가락으로 표시해 볼 건데 일 번 베드로, 이 번 나면서 못 걷는 사람, 삼 번 예수님. 자, 한번 정답을 손가락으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삼 번, 당연히 예수님이죠. 유년부 선생님들과 연극을 준비하면서 대본을 처음 읽을 때 우리 선생님들께서 어? 나면서 못 걷는 사람이 주인공이지 않았는데 베드로가 훨씬 더 메시지를 잘 전하고 멋지네요. 베드로가 주인공이네요. 그랬어요. 그때 어떤 선생님이 아니지, 마지막에 멋지게 대사를 장식한 꼬마들, 아, 어린이들이 주인공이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 없는 베드로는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그 이름의 능력이 없다면 나면서 못 걷는 사람에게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면서 못 걷는 사람을 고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면서 못 걷는 사람도 걷고 뛰면서 와, 베드로 최고! 그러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 모든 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유년부 간세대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유년부 어린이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그 이름이 있습니까? 베드로는 나면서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의지하여 일어나 걷기 바랍니다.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상황, 우리를 주저앉게 하고 포기하게 만드는 일들, 도저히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향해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을 수 있다 고 외치며 일어나 걷고 뛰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해 오른손을 잡아 일으켜 주시며 우리가 걷고 뛰도록 힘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뜨겁게 사랑하며 그 이름을 온 땅에 선포하고 높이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제가 우리에게 있는 그 이름 하고 외치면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함께 외쳐주면 고맙겠습니다. 한번 한, 어, 제가 우리에게 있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우리에게 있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번엔 한 번 더 할 건데요. 같이 우리에게 있는 그 이름, 우리에게 정말 그 이름이 있다 고백하면서 우리에게 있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함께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우리에게 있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유년부 간세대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의지하며 일어나 걷고 뛰며 예수 그 이름을 선포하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